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시니어티비입니다. 우리 정부에서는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을 올해 시월부터 전면 폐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지금까지는 본인의 소득 재산이 없는데도 서류상 가족인 부양의무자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돈을 잘 버는 자녀가 있다는 그 이유 때문에 생계급여 대상에서 탈락이 되어서 정말 어렵게 살고 계시는 분들이 여기저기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런데요, 현실을 살펴보면 부양 의무를 가진 부모나 자녀가 있더라도 실제로는 전혀 부양을 받지 못하면서 생계급여까지 받지 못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았습니다. 정부는 이런 불합리한 상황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는 수급자 본인의, 본인의 소득과 재산이 없고 수급자 기준을 충족하게 되는 경우라면 부양의무자 유무에 관계없이 모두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도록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제도를 전면 폐지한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얼마 전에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부양의무자 기준 전면 폐지, 생계급여 꼭 신청하세요, 이런 제목으로 동영상을 올려드린 바 있는데요. 그 이후에 여러가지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그 질문 중에 핵심 내용 일곱 가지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핵심 질문 일곱 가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폐지는 언제부터 시행하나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생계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는 자녀, 부모의 소득과 재산이 많아도 상관없이 지급해주나요? 이런 내용이고요. 세 번째는 부양의무자의 소득 기준은 세전소득인가요? 세후소득인가요? 네 번째, 부양의무자에게 부채가 있다면 재산에서 차감해주나요? 다섯 번째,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되면 생계급여 수급액이 올라가나요? 여섯 번째, 결혼한 딸의 부양의무자 기준은 어떻게 적용하나요? 일곱 번째, 수급자와 부양의무자가 함께 살아도 부양의무자 폐지를 적용하나요? 이런 내용으로 일곱 가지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폐지는 언제부터 시행하나요? 이런 질문인데요. 정부에서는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을 올해 시월부터 폐지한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동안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생계급여 수급자에서 탈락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급 자격은 월별로 책정해서 지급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수급자 신청을 하실 분들은 십일월로 미루지 마시고 시월 중에, 시월 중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시월 삼십일일까지 신청해서 수급 자격이 주어졌다면 시월분부터 수급비를 받게 되지만 십일월 일일 이후에 신청을 하시면 시월분이 아닌 십일월분부터 수급비를 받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생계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는 자녀, 부모의 소득과 재산이 많아도 상관없이 지급해주나요? 이런 질문인데요. 주거급여와 교육급여는 부양의무자의 소득과 재산은 상관하지 않습니다. 단지 수급자 본인의 소득과 재산이 적으면 수급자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생계급여는 부양의무자의 소득과 재산을 완전히 안 보는 것은 아닙니다. 부양의무자 중에서 연소득이 일억 원이 넘거나 재산이 구억 원을 넘게 되면 수급자에서 제외됩니다. 정부에서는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완전 폐지라고 발표를 하였지만 완전 폐지로 보기는 어렵고 크게 완화를 했다, 이렇게 보는 편이 더 정확한 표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부양의무자인 자녀가 여러 명인 경우에는 모든 자녀의 소득과 재산의 합계금액인지 자녀 각각의 소득과 재산을 기준으로 판단하는지 이런 점이 궁금해지는데요. 이 경우에는 부양의무자인 자녀 모두의 합계가 아닌 자녀 각각의 소득과 재산을 기준으로 판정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여기에서는 부양의무자의 소득과 재산은 부양의무자인 그 자녀 한 사람만을 기준으로 하지 않고 그 자녀가 결혼한 경우에는 그 자녀 배우자의 소득까지 모두 포함해서 가구 단위로 소득과 재산 기준을 적용한다고 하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수급권자가 삼십 세 미만 한부모 가구이거나 보호종료아동이라면 생계급여뿐만 아니라 의료급여까지도 부양의무자의 소득과 재산을 전혀 보지 않는다고 합니다. 세 번째, 부양의무자의 소득 기준은 세전소득인가요? 세후소득인가요? 이런 질문입니다. 소득 기준이 세전소득인지 세후소득인지는 무척이나 중요한 내용인데요. 기초생활보장제도를 포함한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회복지제도에서는 수급자, 부양의무자 모두 세전소득으로 적용합니다. 급여 명세서에서 세금을 공제하기 전의 명목소득이 기준이 되니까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부양의무자에게 부채가 있다면 재산에서 차감해 주나요? 이런 질문인데요. 지금까지는 부양의무자도 수급자와 마찬가지로 기본재산액과 생활준비금으로 일정액을 공제를 해주고 있었고, 부채가 있는 경우에는 재산액을 산정할 때 그 부채를 차감을 해 주었었는데요. 올해 시월부터는 개정 기준을 적용함에 따라서 주거용 재산, 일반 재산, 자동차 등 가액을 모두 합쳐서 구억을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만 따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거용 재산인 집값에 대해서는 매매 가격이나 시세를 반영하는 것은 아니고요. 공시가격으로 반영을 한다고 하니까 산정 시에 시세 대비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반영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되면 생계급여 수급액이 올라가나요? 하는 질문인데요. 생계급여 수급액은 본인의 소득 인정액의 크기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고 부양의무자의 소득이 높아서 차감되기도 하는데요. 먼저 수급자분의 소득 인정액을 파악을 해야 합니다. 소득 인정액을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생계급여 기준금액에서 자기가 받고 있는 생계급여 금액을 마이너스를 하게 되면 소득 인정액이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면 생계급여 기준금액이 오십사만 원이고 생계급여로 받고 있는 수급액이 이십만 원이라고 한다면 소득 인정액은 삼십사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소득 인정액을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급자 본인의 소득과 재산이 전혀 없다면 위에서 보는 생계급여액 이십만 원보다 더 많이 받아야 하는데 수급비가 위의 표의 내용과 똑같이 이십만 원이 나온다면 그 이유는 부양의무자의 소득이 많아서 생계급여액이 차감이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부양의무자의 소득이 위의 표의 금액보다 많으면 그 초과하는 금액의 십 퍼센트를 수급비에서 차감을 하는데 일 인 가구의 경우에는 백팔십이만 원이 기준인데요. 이 금액을 초과하게 되면 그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 십 퍼센트를 수급비에서 차감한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차감하는 금액만큼 수급비가 줄어들게 되고 줄어드는 금액을 부양비라고 합니다. 그런데 올해 시월부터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되면서 이러한 부양비가 따로 발생이 안 되니까 지금까지 이러한 부양비 때문에 생계급여 수급비가 줄어들었다면 그만큼은 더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여섯 번째, 결혼한 딸의 부양의무자 기준은 어떻게 적용하나요? 이런 질문입니다. 지금까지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는 부양의무자가 결혼한 딸이나 친정 부모님이라면 그 기준을 다른 부양의무자보다 상당 부분 완화 적용함으로써 부담을 줄여주었는데요. 올해 시월부터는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되면서 결혼한 딸과 친정 부모님도 다른 부양의무자와 동일한 기준을 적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혼한 딸도 연소득 일억 원, 재산 구억 원이 넘는 가구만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받게 됩니다. 다만 완화된 기준을 적용받아왔던 수급자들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기존 수급자들의 경우에는 수급자에서 탈락하기 전까지는 기존의 완화된 기준을 적용해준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수급자와 부양의무자가 함께 살아도 부양의무자 폐지를 적용하나요? 이런 내용인데요. 수급자와 부양의무자가 따로 살아야, 따로 살아야 부양의무자가 되는 것이고, 수급자와 부양의무자가 함께 사는 경우에는 한 가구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수급자가 자녀와 함께 살게 되면 자녀의 소득과 재산은 수급자 가구의 소득과 재산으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수급자가 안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예외 조항을 두고 있는데요. 노인, 중증장애인, 한부모 가정에 대해서는 예외 조항을 두어서 피해를 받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와 관련된 핵심 질문 일곱 가지를 설명드렸는데요. 여기에 해당되시거나 추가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시군구청이나 읍면동 주민센터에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